그날 오후 사장님이 고든을 찾아오셨어요.
고든, 오늘은 빈 열차를 끌고 새로 지은 역에 가봐. 새 역이 안전한지 시험을 해봐야 하니까. 그런 시시한 일은 빈눈가리기 좋아하는 헨리를 시키세요. 시키는 대로 해.
사장님이 호통을 치셨어요. 고든은 시시한 일을 하게 돼서 속이 상했어요.
왜 이렇게 속이 거북하지? 병원에 가봐야겠다. 네 증기관이 막혔어.
기관사가 말했어요. 마침내 고든이 새 역에 도착했어요. 새 역은 근사했지만 고든은 여전히 기분이 나빴죠. 보이는 거라곤 꽉 막힌 벽뿐이었거든요.
나처럼 대단한 기관차한테 꽉 막힌 벽이나 보란 거야? 앞을 훤하게 터서 멋진 경치를 볼 수 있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?
고든은 떠나라는 신호가 반가웠죠. 퍼시가 골이 잔뜩 난 얼굴로 들어오면서 툴툴댔어요.
내가 일벌레인가 나만 부려보고.
토마스는 당황했죠. 퍼시, 무슨 일이야? 왜 그래?
나만 일을 너무 많이 하잖아. 기관사님도 그랬어.
토마스는 그렇지 않다고 퍼시를 위로했지만 토마스가 끄는 화물차들은 퍼시를 놀렸어요.
퍼시는 일벌레, 일벌레, 일벌레. 퍼시는 일벌레, 일벌레, 일벌레. <laughs> 그래, 난 일벌레야. 일만 하는 일벌레 맞아.